네, 오늘 우리기술 분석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우리기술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 라인부터 예, 계속 말씀해 드렸었고, 네, 충분히 이제 우리 기술은 넘어간다. 이천 원대에서 말씀해 드렸던 부분이고, 예, 지금 유월 달에 엄청난 상승, 월봉상 백삼십삼 퍼센트라는 예, 아주 고속 급등을 만들어냈다가 예, 오천이백사십 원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거의 뭐 중심부까지 빠졌죠. 예, 유월 달에 강력하게 올라갔다가 예, 올라간 만큼이 절반을 뱉어냈다. 예, 그리고 팔월 달에는 추가적으로 이탈을 합니다. 그러면서 고점 대비 삼분의 일 지점까지 내려왔다가 예, 다시 반등이 만들어졌고, 네, 구월 달에 크게 또 다시 예, 전고점까지 갔다가 쭉 빼면서 예, 세력이 어느 정도 매도를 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잡아주고 있죠. 네, 일봉상 결국에 이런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쭉 올라갔다가 구월 달에 예, 오천 원 지점에서 쭉 내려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우리 기술은 아직까지 세력이 다 털고 나갔느냐? 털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물론 일부 이런 데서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에는 예, 세력도 털고 나가죠. 예, 세력도 이런 윗꼬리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을 때에는 꼬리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오천 원 부근에서 누가 팔았다. 예, 쭉 팔고 또 팔고 연속적으로 팔다가 이번에 오일선을 다시 올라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맥점의 자리는 맞다라는 거죠. 예, 지금 맥점의 자리는 맞기 때문에 돌파했을 때 또다시 강력한 상승이 이런 식으로 예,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 기술 정리를 좀 했는데, 자, 원전 사업 디테일. 예, 우리 기술은 원전 삼 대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엠엠아이에스를 자체 기술로 확보했고, 이를 국내 신규 가동 원전에 확대 공급 중이죠. 그리고 최근 외부 환경, 예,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이 아무래도 우리 기술의 주가를 상승시키는 원동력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기대감이 상승되고 있고요. 전력 수요와 탈탄소 흐름으로 글로벌 관심이 급증할 수밖에 없죠. 다만 경제성이나 공급망, 연료 등 불확실성이 지적이 되고는 있습니다. 네, 우리 기술은 국내 원전 아이엔씨 핵심 부품, 국산화 레퍼런스, 신규 개보수 수요에서 구조적인 수혜가 가능하다.
변수가 있다면은 국내의 신규 원전 에스엠알 실제 발주 타이밍, 사이클 변동성, 타 사업부의 실행력에 따른 실적 기여도에 변수가 있다. 네, 최근에 수주 파이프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신한울 삼, 사 호기 이천이십사 년 건설 허가 이후에 공사 본격 착수했고요. 우리 기술은 엠엠아이에스, 디씨에스 공급 레퍼런스 수주를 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와 그리고 엠오유 체결, 두산 에너빌리티가 추진하는 국내의 원전 사업에 엠엠아이에스, 디씨에스 독점 공급, 이게 중요합니다. 독점 공급. 그리고 해상풍력, 예, 신안군 압해풍력 고정가격 계약했다. 철도 해외 수주 이슈도 있고요. 그리고 에스엠알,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엠알 규제 체계, 이게 원만하게 해결이 돼서 패스가 될 필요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경수형 에스엠알 설계 인가 심사 대비 규제 체계 마련 사업 추진하고 있고요. 정부 오이시디, 엔이에이 신원전 로드맵 회의 등 신규 원전 확대를 논의하고 있다. 네, 결국 우리 기술은 이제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예, 기대감으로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수익이 뒤따라오지 않으면은 이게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 예, 그러한 조정 리스크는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겠고, 그리고 지금 우리 기술의 장점이자 단점이 사업 분야가 다양합니다. 그 말은 즉슨 뭐 에스오씨, 풍력, 자원순환 등 이제 포트폴리오가 많아지면 이제 핵심 분야에 집중을 할 수 없게 되면서 약간 희석이 될 가능성이 있죠. 사업 분야가 여러 개 있으면 예, 한 분야, 가장 야무진 사업 분야에 집중 투자를 할 수가 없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에스엠알 규제 변화의 리스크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예, 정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 예, 그러한 리스크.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러한 리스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돌아가느냐, 아니면 바로 이렇게 가느냐, 눈치를 보다가 규제가 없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쭉쭉쭉 올라갈 수가 있다. 예, 우리 기술은 예, 만 원 갈 수 있다고 이천 원대부터 계속 말씀해 드렸던 종목이고, 지금 오천 원 가니까 어, 소림사 사부의 말이 맞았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차트적으로도 충분히 예, 훌륭하고 예, 여기서 또 지지받고 오일선 돌파하면서 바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싼 고점에서 싸움을 해야 되겠지만, 예, 우리 기술은 가능한 종목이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기대감을 통해서, 예, 결국에는 원전 늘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지면서 정부도 그쪽으로 방향을 틀지 않을까, 예, 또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과 두산 에너빌리티, 예, 분석을 해드렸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안 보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과 두산 에너빌리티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에 여러분들이 한번 힌트를 얻고, 어, 참고를 하셔가지고 아주 좋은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영상을 길게 찍어드리지 않고 핵심만 짧게 여러분들이 기억에 제대로 남을 수 있도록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리고요. 어, 소림사에서 준비한 제품들과 멤버십 단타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건강이 필수죠. 중년에게 꼭 필요한 건강제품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구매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구경해보세요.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